안녕하세요. 은혜의 삼행시 조순옥 권사입니다. 이제 또 주일을 지나고 또 한 주간 힘있게 부활의 기쁨을, 소망을 가지고 한 주간 또 시작하는 어, 월요일입니다. 우리, 우리 주님께서 정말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는 제자들과 우리 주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실망과 좌절과 포기와 낭만 가운데 참으로 어, 그런 아픔 속에서 지냈지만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 소식을 들은, 접한, 그리고 본 사람들은 정말 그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정말 그 자리에서 기쁨의 찬양을 부르고, 그 다음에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보낸다고 하신 것처럼 사명을 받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또 성령을 받으라는 그 귀한 말씀을 가지고 기쁨으로 또 나아가며 사망, 사명 감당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슬픔, 고난, 좌절의 자리에서 구원의 기쁨을 마음껏 찬양하고 선포하고 입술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어, 귀한 어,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구원의 기쁨을 찬양하는 어, 찬양에 대해서 좀 같이 말씀 나눌까 합니다. 우리가 어, 말씀은요, 막 읽고, 그죠? 또 암송대회도 있고 암송하려고 하는 그런 어, 훈련과 그런 애쓰는, 어, 애쓰고 힘쓰는 그런 우리가 행동을 많이 합니다. 그죠? 참 좋은 일입니다. 그죠? 우리의 마음과 머리와 가슴에 말씀이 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것과 더불어 우리가 말씀과 기도는 하나의 세트인 것 같아. 그죠? 말씀은 영의 양식이고, 그죠? 기도는 영의 호흡이라고 그래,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영의 호흡인 기도도 힘써야 되잖아요. 근데 기도는 우리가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곡조 있는 기도, 찬송, 찬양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었으면 합니다. 근데 음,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읽고 어, 암송하는 거에 비해서 우리 찬송은 어, 참 찬송하기를 좋아하고 흥을 그리지만 어, 그렇게 어, 찬송에 대해서 그렇게 사모하는, 어, 사모하는 모습들이 참 간절하지, 에, 간절했으면 좋겠다 이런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우리가 음, 살아갈 때에 어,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그 다음에 어, 병중에 있을 때나 위로를 받고 싶을 때나 그 다음에 간절한 소망 가운데 있거나 어, 그럴 때 우리가 정말 어, 기도함으로 나아가는데 우리가 늘 생활할 때 자, 자속이나 뭐 여러 사람이나 아니면 길을 갈 때나 어, 그럴 때도 우리가 늘 입에서 흥얼거릴 수 있는 그런 찬양이 나의 머리와 나의 가슴과 입술에 늘 붙어 있었으면 참 좋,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어, 찬송의 입에서 떠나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어, 찬송의 기쁨으로 얼굴이 환하여지는 어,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늘 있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그죠? 그래서 저도 조그만한 차를 운전하는데 제가 좀, 어, 부산 사람이고 조금 또 다혈질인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막 운전할 때 막 누가 막 끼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막 그 좀 그런 택시나 뭐 버스 기사님들이나 막 그 막 위협 운전을 하고 막 그럴 때는 막 저도 모르게 입에서 막 입에서 막 막 막 안 좋은 말이 막 나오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심지어 우리 딸들이 예전에 그렇게 말하는 걸 들었어요. 엄마, 엄마, 음, 자기 옛날에 영어 학원에 할아버지가 영어 학원에 운전차를 운전했대요. 그런데 엄마, 그 할아버지는 절대로 운전할 때, 어, 뭐지? 이렇게 막 화를 낸다든지 막 욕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걸 한 번도 안 들어봤다고 이렇게 서 이렇게 음, 비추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자기 엄마가 <laughs> 성질 급하게 막 이렇게 하니까 좀 듣기가 싫고 좀 그랬나 봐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럴 때 가슴이 뜨끔하죠. 음, 그래서 이제 또 부산 운전은 좀 어렵다 안, 안 합니까? 그죠? 막 끼어 들어갈 때도 막 깜빡이를 넣으면 막 안 비켜준단 말이다. 그래서 막 깜빡이를 안 넣고 막 들어가야 된다고 막 그래요. <laughs> 그만큼 막 운전할 때 막 이런 그렇게 해요. 그럴 때 그래서 저도 그래서 막 아, 찬송가 막 욕과 저주가 어떻게 한 입에서 나오겠노? 막 그런 생각이 들고 마음이 아프더라고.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 늘 타면 이렇게 찬송가를 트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흥얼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찬송하면서 으씨 이렇게 할 수는 없는 문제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laughs> 참 그것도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특히 운전할 때 그럴 때 막 자기 성격이 나오고 그러대요. 근데 보통 때도 우리가 늘 흥얼거리고 그 아침에 뭐 새벽기도 갔다 왔을 때 새벽기도에서 불렀던 그 음이 종일 흥얼흥얼흥얼 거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무슨 뭐 유행가 가사나 그런 허무한 그런 것이 입에 흥얼흥얼 거리면 계속 흥얼흥얼 거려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침에 묵상하고 그러면서 그 찬송이 입에 붙으면 종일 흥얼흥얼흥얼흥얼 거리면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것을 많이 경험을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가 볼 때 여러분들도 많이 보았을 거예요. 찬송할 때 마귀가 떠나가고, 찬송할 때 병마가 물러가고, 찬송할 때 악령이 떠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고 또 들어보지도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음, 어, 마귀에 들린 사람을 하러 갈 때 목사님들과 여러 군데 가가지고 막 보혜라 찬송을 하고 막 그러고 그러지를 않았습니까? 그죠? 그럴 때 정말 우리 눈앞에서 마귀가 떠난 것도 보고 그런 것도 간증을 통해서 우리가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찬송에는 힘이 있고 찬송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그런 찬송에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보고 듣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우리 입술에 찬양이 살아있고 찬송이 늘 있, 있고 그 찬양과 찬송이 늘 머리에 있을 뿐더러 그것이 가슴에 입으로 시인되고 고백되어지는 어, 그런 생활이 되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찬송도 암기하고 집중하여 어, 부를 때 그것이 내 것으로 되고 또 어, 뭡니까? 나의 것으로 불려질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정말 지쳐서 기도할 수 없을 때 기도는 할 수 없지만 찬송으로는 하나님 앞에 많이 나아갈 수 있는 것을 어, 보고 듣습니다. 사실 저도 너무너무 제가 고집이 좀 있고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낮추시려고 너무 어, 힘든, 잘 모르겠습니다. 저보다 더 고난에 더 힘든 것을 겪었지만 저도 참 마음이 여린 사람이 정말 그런 고통을 당했을 때 너무 많이 힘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럴 때 이렇게 이렇게 어 제가 늘 마음에 힘이 되고 제가 늘 하나님께 사모하고 감사하고 막 그러는 그러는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제가 마음에 정말 소망이 되고 제가 간직하고 싶은 찬송을 이렇게 코팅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악보를 어, 축소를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늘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늘 이렇게 찬송을 부르고, 그래서 일, 일쪽에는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내가 너무 힘들어서 막 앞을 생각하기가 힘들을 때. 그 다음에 목마른 사슴, 목마른 사슴이 하나님 막 찾습니다. 영광의 나라. 나 이 세상 너무 힘들지만 하나님 그 영광의 나라를 사모합니다. 그 다음에 오 신실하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키지, 하나님 한 번도 나를 버리지 않으셨, 않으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 나 지켜달라고. 그 다음에 내 평생 살아온 길을 부르면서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살았던 것을 회개하면서 눈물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주 예수 나의 당신이요. 하나님 가까이 가고 싶어서 내가 향기 나는 꽃처럼 향기 나는 나의 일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다고 아버지 앞에 찬송하고, 그 다음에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우리 주님 앞에 붙들고 하나님 나 같이 해달라고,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 나 지켜주세요. 하나님 품 안에 있고 싶습니다. 인생길 험하고 마음은 지쳐 힘이 없지만 우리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갑니다. 그 다음에 주님여 이 손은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불러볼게요. 이거는 제가 너무 정말 통곡을 하면서 아버지 나 도와주셔야 된다고 이러면서 막 부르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그 다음 나는 행복해요. 나의 모든 행실을 주님 기억하지 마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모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지난 추억이네 감사. 주 앞에 감사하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아버지께 정말 눈물로 눈물로 어, 찬송한 이 찬송을 한번 어, 잘 못하지만 한번 은혜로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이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 정말 기도할 수 없고 너무 힘이 들고 지치고 낭망이 되어서 기도할 수 없을 때 이 참 찬송을 제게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소망이 되고 천국을 바라보고 하나님 동행하시고 하나님 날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그 소망과 확신으로 이렇게 작게 만들어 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늘 입에서 흥얼거리며 좌절하지 아니하고 소망 가운데 지내온, 지나온, 어, 지난날을 생각하니까 참 감회가 새롭고 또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또 저 제일 저 좋아하는 찬송은요, 성자의 귀함.